정직, 성실, 신뢰, 인간관계에 보이지 않는 축. 인간이 만든 모든 관계의 뒤편에는 보이지 않는 토대가 있다. 그것은 화려한 말도 뛰어난 능력도 아니다. 정직, 성실, 신뢰라는 세 단어가 조용히 관계의 기둥을 세운다. 이 셋은 따로 존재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흐름, 하나의 생태계를 이룬다. 먼저 정직은 모든 관계의 출발점이다. 정직이란 사실을 그대로 드러내는 용기이다. 있는 그대로를 말하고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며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하는 투명함이다. 정직은 말의 진실일 뿐만 아니라 상대에게 당신을 속이지 않겠다는 선언이다. 정직이 사라진 관계는 나무에서 뿌리가 사라진 것과 같다. 겉으로는 서 있는 듯 보이지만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며 비로소 허약함이 드러난다. 그러나 정직만으로는 관계가 지속되지 않는다. 정직은 올바른 말이지만 그 말이 지속적으로 증명될 때 비로소 신뢰로 이어진다. 그래서 두 번째 축인 성실이 등장한다. 성실은 정직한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힘이며 일상 속에서 꾸준히 이어지는 습관이다. 성실은 한 번의 열심이 아니라 반복되는 작은 실천의 연속이다. 누군가는 성실을 성과로 오해하지만 성실이란 결국 약속을 꾸준히 지키는 태도일 뿐이다. 성실은 정직이라는 불빛을 꺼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기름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침내 신뢰가 생겨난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정직한 말과 성실한 행동이 시간 속에서 서로를 증명하며 쌓여야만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결과이다. 한번 얻기까지는 길고도 조심스러운 여정이지만 무너지는 데는 순간이면 충분하다. 그러므로 신뢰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섬세한 자산이다. 정직은 씨앗이 되고 성실은 그 씨앗을 자라게 하는 과정이며 신뢰는 마지막에 열리는 열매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관계는 삐걱거린다. 정직 없는 성실은 위선이 되고 성실 없는 정직은 공허한 말이 된다. 신뢰 없는 관계는 언제든 금이 갈 준비가 되어 있다. 결국 이 세 가치는 개인의 인격을 만들고 조직의 문화를 결정하며 사회의 품격을 규정한다. 정직은 투명성을, 성실은 실행력을, 신뢰는 지속 가능성을 의미한다. 어느 시대든 이 세 가지가 사라진 공동체는 흔들린다. 반대로 이 세 가지가 굳건한 곳에는 협력이 살아있고 성장과 변화가 가능하다. 우리는 모두 신뢰를 바란다. 그러나 신뢰를 얻기 위해선 먼저 정직해야 하고 그 정직을 성실하게 지켜내야 한다. 정직은 길의 시작이고 성실은 그 길을 걷는 힘이며 신뢰는 그 끝에서 만나는 빛이다.